합니다.
어, 다 찍어라.
<laughs> 네 개로 나눌게요, 카드를. 네 등분. 어려운 영어죠, 네 등분. 짠. 원하는 대로 섞어요.
가야 될 거 아니야. 네. 어, 쉬워 쉬워. 여기 관객 있어. 관객 관객 있어.
둘, 하나.
우와. <laughs> 장난 아니라.
완전 잘 썩었지?
카드 섞어요. 혹시 뭐 좋아하는 카드 있어요?
사클럽.
사클럽이요?
응.
음, 좋아하는 숫자는요?
당황했어. 팔.
<laughs> 당황하지 않았어, 당황하지 않았어.
팔, 팔.
팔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몇 장 드리겠어요?
여덟 장.
그렇죠, 그렇죠. 혹시 왜 팔을 좋아하는 이유라도 있어요?
팔, 팔. 팔팔 올림픽 때 내가 팔팔 올림픽을 봤거든.
연기력이 지금 떨어졌어. <laughs> 어? 내가 몇 장 세는지 혹시 봤어요?
열 장이요.
아, 진짜?
네.
형이 세 배.
어, 멍청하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
여덟 번째. 좋아하는 카드 뭐요?
오. <laughs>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나 틀려야 되는데 이거.